푼크트 대표 문복래입니다. 푼크트는 독일어로 미세함과 섬세함, 시작과 끝의 점이라는 뜻을 뜻합니다. 삶의 한 부분에 친구인 그런 친구처럼 같이 좋은 곳, 행복한 곳, 항상 좋은 길만 갈 수 있는 그런 친구 같은 구두를 만들고 싶습니다.
그리고 우리나라 사람들은 구두라는 것을 오래 신는 것, 오래 신으면 좋은 구두라고들 생각을 많이 하잖아요. 근데 유럽 사람들은 또 보면 신발을 두 시즌 신어 이런 얘기를 아무렇지도 않게 하더라고요. 어떤 사람들은. 신발 뭐 밑창 갈아가면서 뭐 대를 물려줘도 된다 이런 구두가 있는 반면에 밑창 닳으면 버리는 거지, 또 새로 다른 색깔로 새로 사야지 라고 얘기를 하기도 하더라고요.
그런 분들은 신발 신을 자격이 없죠.
아.
제가 제일 싫어하는 부분이 이걸 소모품으로 생각하는 분들이 저는 제일 싫습니다.
아.
이런 소장, 가치, 삶의 하나의 일부분이기 때문에 같이 나와 함께 늘 인생을 걷고 같이 험난한 길을 걷는 어떤 그런 구두의 애착 갖지 않으면 저는 신을 자격이 없다고 봅니다.
아. 근데 저는 신발을 되게 험하게 신는 편이에요. 그러니까 신발을 아주 좋아하는데 험하게 신는 편이어서 좀 신다 보면 금방 상처가 나요. 그러니까 이게 막 마음이 아프잖아요, 상처가 나면. 근데 그렇다고 신발만 신경 쓰면서 살아갈 수도 없으니까 그냥 뭐 튼튼한 신발이 있었으면 좋겠다, 첫 번째. 그리고 두 번째는 이게 막 신어도 신발이 뭐 해지거나 그래서 못 신게 되는 일이 없는 신발이었으면 좋겠다 생각을 했는데, punkt 신발이 저한테는 딱 맞는 선택이었어요.
아, 감사합니다.
제가 그 첼시 부츠를 가지고, 저는 원래 모터사이클 타고 이러니까 기어 변속도 이걸로 하고 해서 이게 정말 달았을 때 어떻게 되나 그 모습이 또 궁금한 거예요. 그래서 저 그냥 아무 신경 안 쓰고 그냥 그거 신고 오토바이 타고 막 이랬거든요. 근데 기어 변속하고 이러면서 발등이 많이 까지게 마련인데 생각보다 그렇게 안 상하더라고요.
하나에서 열까지 손으로 그리고 직접 구두를 제작하다 보니까 우리가 발등 부분 또는 뭐 뒤측 이런 부분들을 미세하게 우리가 이제 손으로 많은 손촉감으로 당기면서 또는 풀어줄 때 풀어주고 등 있는 쪽은 더 살려주면서 뭔가 발의 형태를 맞추면서 구두를 제작하다 보니까 아무래도 오래 신어도 그러니까 늘어나지 않는 그냥 원형 그대로 보존할 수 있는 이 푼크트가 추구하는 공법은 어, 굿이어 웰트 공법으로 많이 지금.
듀얼라이프가 우리나라에 맞는 이유는 뭐예요?
유럽은 좀 아무래도 좀 어, 표면이 네. 매끄러운 그런 표면이 많다면 우리나라는 좀 지형이 굴곡이 심한 어떤 네. 그런 부분들이 많이 있기 때문에 아무래도 우리나라에 맞는 적합한 거는 굿이어 웰트지 않나라는 생각이 듭니다.
아, 그러니까 구두에게는 더 가혹한 환경인 거네요. 음.
가혹하지만 그만큼 더 오래 신을 수 있고 더 오래 그 같이 할 수 있는 그런 아주 그런 구두라고.
우리나라의 뭐 수입 구두부터 뭐 수제 구두까지 진짜 많은 구두 가게들이 있잖아요. 구두 회사들이 있는데 푼크트를 소개해야 되겠다고 결심한 이유가 뭐냐면, 뭐 특별한 색상의 구두를 어디 뭐 카탈로그 같은 데서 봤는데 실제로 매장에 안 갖다 놓는 이유가 우리나라 고객들은 그런 신발 안 신어요 라는 말을 많이 들었는데, 여기는 보면 뭐 보라색 구두, 제가 산 초록색 구두, 그 초록색 구두도 뭐 색깔 보고 꽂혀가지고는 원래는 초록색 구두를 엄두도 못 내다가 그 색깔을 보고 골랐고, 또 뭐 와인 레드 색깔이라든지 그런 예쁜 색깔들이 너무 많은 걸 볼 수 있는데, 그 구두들이 실제로 고객들이 많이 찾나요? 아니면 대표님의 취향으로 이런 멋진 구두가 팔려야 된다라는 의지로 만드시는 건가요?
누군가는 해야 할 일이라고 생각하거든요. 음. 그 와인 컬러가 존재하기 때문에 블랙 컬러가 많이 선택을 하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고객님한테 많은 걸 좀 보여드리고 싶은 거죠. 색상, 가죽의 질감, 또 그런 쪽으로 많이 좀 리더를 하는 그런 편이.
우리나라는 아직도 좀 그 뭐랄까요, 패션에 신경 쓰는 남자를 안 좋게 보는 문화가 좀 남아있나 봐요. 그래서 대기업에 다니는 친구들은 구두는 브라운 구두가 기본이다 뭐 이런 글을 보고서 브라운색 구두를 사서 신고 가면 부장님이 부른대요.
자네는 까만 구두 없나? 라고 얘기를 한대요. 그러니까 검은색 구두를 신어야 뭐 정장인 것 같다라고. 그런 분위기였을 때 이제 처음으로 다른 좀 색다른 구두를 시도해 본다면 어떤 게 가능할까요?
진 네이비 컬러. 어, 노래방 갔을 때는 블랙 컬러로 보이고 조명 아래. 그리고 거리를 활보할 때는 정말 세련된 모습이 보이고. 음, 그러니까 예, 그렇지.
아, 의외의 모습이 보일 수 있겠네요. 상황에 따라 달라지는.
그 가죽 질, 색상이 그 환경에 따라서 정말 때로는 아름답게 보이고 때로는 아주 순하게 보이고. 어떤
그러면 고객들이 와서 자기의 생활 패턴이라든지 라이프스타일 같은 걸 얘기하면 이런 구두 한번 신어보세요라고 권해주기도 하시나요?
이제 처음 접하는 분들한테만 제가 약간 제가 이제 제시할 수는 있죠. 구두도 섹시함이 있고 아름다움이 있고 음, 세련미가 있는 구두가 있고, 고객님이 마음에 드는 거, 음, 이쁜 걸로 고르십시오. 아름다운 걸로. 음, 자기의 스타일은 자기가 눈에서 보이는 거거든요. 음, 고객님께서 보이는 그 신발이 제일 아름답고 제일 섹시한 구두입니다.
아까 말씀하신 그 파란색 구두라 그러면 어떤 게 있을까요?
이
아, 아, 얼핏 보면 그냥 검은색 구두 같은데 빛을 받으면 이제 파란색이 올라오는. 그리고 이런 구두는 근데 사실 어디 그 신발 벗는 곳에 갔을 때도 좋을 것 같아요. 딱 벗었는데 안감이 이렇게 보라색이잖아요. 우리 부장님이 약간 저런 면이 있었나 하면서 멋있을 것 같아요.
어떤 카페트 쪽에서 봤을 때는 또 구두가 정말 거기에 맞는 또 어떤,
색감이 진짜 계속 변하네요.
또 여기 원목에 봤을 때는 또
아,
섹시함, 아름다움.
근데 이 밑창을 이 가죽 밑창인 상태로 신어도 되나요?
그렇죠. 신다가 이제 우리 덧댐이라고 있잖아요. 그냥 미끄럼용 방지 네. 그런 걸로 하셔도 되고요. 우리가 보행을 하다 보면 모래안 또는 뭐 음, 이물질 같은 게 박히거든요. 네. 그랬을 때 어떤 그 우리가 더 마모성이 덜 되는 거죠. 그래서 신으면 신을수록 더 달지 않는.
자연스럽게 밑창이 이제 뭐 길들여진다 뭐 이런 거죠.
저는 요, 이 부분이 저한테 제일 그 약점인 곳이에요. 이 목까지 올라온 신발 제가 워낙 좋아하는데 여기 보면 다 예뻐 보여가지고 좀 정신이 혼미해질 정도로. 네. 뭐 지금 이런 색깔도 너무 예뻐서 이거 진짜 색깔별로 다 갖고 싶고, 이런 색깔은 뭐 근데 이렇게 딱 보면 소화하기 어렵지 않나 싶은데 신고 있을 걸 생각해 보면 또 예쁠 것 같더라고요.
아, 이겁니까?
네. 그 제가 마음에 들었던 건 제가 첼시 부츠를 너무 좋아해요. 첼시 부츠만 한 열 켤레 정도 있는데 이 신었을 때 모습이 너무 예뻐서 저 너무 잘 신고 있습니다. 이 wingtip 입고 막 아무래도 이게 닳기 쉬운데 저는 그냥 모터사이클 탈 때 이거 신고 탑니다. 네, 네.
과감히 신어요. 네.
이걸 신고 모터사이클을 꽤 뭐 한 두세 번 탔거든요. 근데 뭐 그렇게 이렇다 할 상처가 나지도 않고, 네.
저 가죽이 좋은 거니까 예.
네, 네. 그래서 뭐 상하면 여기 오면 손질해 주시겠지 싶어서.
해드립니다. <laughs>
아우, 신었을 때 이 발목이 너무 예쁘잖아요. 근데 이 발목에 착 감기는 이 느낌이 저는 너무 좋더라고요.
첼시 부츠 신으실 때 약간 들어가는 입구가 너무 작다 보니까 처음에는 힘들 거예요. 한 팁이 있다면 사람의 체온의 어떤 열로 신기 전에 약간 한번 만져주면서 가죽을 조금 연하게 만들 수 있는 그런 가죽의 성질이 있거든요. 그래서 한번 만져주신 다음에 신을 때는 더 쉽게 신을 수 있다라는 거는 꼭 알고 계셨으면 하는 생각이 듭니다. 네.
저 신발을 고를 때 취향에 따라 고르기 시작했더니 똑같은 신발이 계속 쌓이는 거예요. 첼시 부츠를 좋아하니까 첼시 부츠만 제가 한 대여섯 켤레 있어요. 그리고 구두도 뭐 한 대여섯 켤레 있고, 그러다가 안 신는 신발 버리고 뭐 또 새로 사는 게 또 똑같은 거라 결국은 똑같은 신발이 여러 켤레가 있더라고요. 제가 최근에는 어떤 신발을 사냐면 색깔로 좀 모험을 하는 편이에요. 그러니까 빨간색 스웨이드 구두를 산다거나 아니면 악어 가죽 질감의 구두를 산다거나, 그 모험이 또 즐거움을 주더라고요. 신발을 신었을 때. 예전 같으면 직장 다니는 용도의 신발, 그리고 회사 안 갈 때의 신발 뭐 이렇게 나눠 신었다면 요즘 뭐 파티에 갈 일도 있고 뭐 주말에도 뭐 좀 정장을, 회사에 가는 정장이랑 다른 그런 정장을 입고 뭐 어디 모임에 갈 일도 있고, 그러니까 좀 멋을 부리는 용도의 신발도 괜찮은 것 같아요. 그래서 뭐 여기 푼크트도 좋은 예지만 색깔이라든지 어떤 모양이라든지 뭐 장식이라든지 이런 걸 가지고 한번 모험을 해봐도 좋지 않을까. 그러니까 이탈리아 남자들 보면 막 신발 가지고, 저는 가지고 논다는 표현을 많이 하는데 옷 가지고 노는 것처럼 신발 가지고도 자기 라이프 스타일을 표현할 수 있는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모험을 해봐라, 이런 이야기를 좀 하고 싶습니다.
Gotta sing it out loud. I wanna be myself. Myself. I only wanna be myself. Oh, no one else. Yeah, yeah, yeah. I only wanna be myself. Myself. I only wanna be myself. I wanna be myself. Yeah, yeah. I only wanna be myself. I only wanna be myself. Yeah, yeah, yeah. I only wanna be myself. I only wanna be myself. No one else.